중에도 늘 유쾌하고 활기찬 모습을 잃지 않았던 임윤택 씨. 그의 나이는 향년 33세. 세상을 등지기에는 아직 너무도 이른 나이였기에 주위의 안타까움이 더 큽니다. 고 임윤택 씨의 빈소에 취재기자 나가 있는데요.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이보람 기자.
네, 서울 신촌동에 위치한 세브란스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임윤택 씨가 건강을 회복 중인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이렇게 비보가 전해지고 말았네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어제 저녁 오후 8시 40분쯤 그룹 울랄라 세션의 맏형인 임윤택 씨가 입원 중이던 세브란스 병원에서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직접적인 사안은 수년간 투병해오던 위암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고인의 소속사 울랄라 컴퍼니는 지난 8일 임윤택이 건강 상태가 급속도로 나빠져 입원 치료를 받아오다 가족과 ulala session 멤버들이 지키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고 임윤택 씨의 마지막 유언은 아쉽게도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고인의 투병 사실은 그에게 대중적 인기를 얻게 해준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K3를 통해 알려졌는데요. 그는 참가 지원을 할 당시 이미 위암 말기 판정을 받은 가운데서도 ulala session 멤버들의 미래를 위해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오디션 경연 기간 도중에는 건강 악화로 위와 십이지장을 잘라내는 대수술을 받기도 했는데요. 끝까지 암과 싸우려는 의지로 투병 생활을 이어온 고 임윤택 씨는 오랫동안 그의 노래를 듣고 싶어하던 많은 팬들의 바람과는 달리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가슴 아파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보다도 유족들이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고인의 유족으로는 누가 있나요?
네, 임윤택 씨는 위암 말기 투병 중인 지난해 8월 3살 연예의 헤어 디자이너 이혜림 씨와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그해 10월에는 그가 그토록 아끼던 딸 리단 양을 낳아 세상의 축복을 받았는데요. 고인은 리단 양을 처음 만난 날 너무 감격스러워 아이를 보는 순간 눈물이 났다며 나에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생겨 놀랍기만 하다고 벅찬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가 지난달 3일 남긴 생전 마지막 SNS에는 딸에 대한 애정이 가득 묻어나 있어 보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1월 14일이 딸아이의 100일이라며 축하잔치를 열 장소를 알아보는 등 다정하고 자상한 아버지의 모습이 엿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고 임윤택 씨의 한 지인은 임윤택이 병상에서 아내의 미래와 아직 돌잡이도 하지 못한 딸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다며 비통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고인이 건강회복과 음반 준비로 미뤄뒀던 아내와의 신혼여행을 계획했던 것으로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네, 임윤택 씨의 사망 소식에 많은 분들이 벌써 조문을 다녀갔다고요. 빈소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ulala session 멤버들이 빈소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무엇보다 환하게 웃고 있는 고 임윤택 씨의 영정사진이 조문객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지난 2011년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데뷔해 활발한 활동을 하며 많은 선후배 연예인들과 교류가 많았던 만큼 가요계 스타들의 조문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밤사이 MBC 무한도전을 통해 이름을 알린 가수 겸 기타리스트 조정치 씨가 빈소를 찾아 애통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고요.
알게 대구에서.
강타, 이성미, 심은진, 디자이너 이상목 씨 등 그리고 버스커버스커의 장범준, 김원희 등 다양한 분야의 스타들이 찾아와 고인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또한 SNS를 통해서도 고인의 죽음에 대한 스타들의 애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수 윤도현 씨는 세상 어느 노래보다 임윤택의 삶 자체가 희망이었던 것 같다며 비통한 심경을 전했고요. KBS 불후의 명곡을 통해 우정을 나눈 방송인 전현무 씨는 너무도 짧게 이 세상에 머물다 간 임윤택 군의 명복을 저와 함께 빌자며 고인의 넋을 위로했는데요. 배우 김수로 씨와 이준기 씨, 2AM의 조건과 임슬옹 씨 또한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고 임윤택 씨의 결혼식 주례를 맡았던 소설가 이외수 씨도 자신의 트위터에 임윤택 단장의 임종을 지켜보고 왔다며 누구보다 진실했고 열정적이었고 또 위대한 생애를 살았던 그의 명복을 빈다고 깊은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네, 임윤택 씨가 긍정의 아이콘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밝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고인의 생전 발자취까지 전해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고인은 항상 밝은 웃음을 잃지 않으며 긍정을 자신의 에너지 원천으로 밝혀왔습니다. 처음 암 진단을 받았을 때 휠체어를 타고 놀려다녀서 정신과 감정을 받았다는 고인은 인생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라며 하루를 살아도 마지막을 사는 것처럼 살겠다고 남다른 각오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백만 대 1이라는 경쟁률을 뚫고 2011년 ulala session 멤버들과 함께 슈퍼스타 K3 우승컵을 거머쥐고 울랄라 센세이션이라는 미니 앨범을 발매했으며 지난해 6월에는 오랫동안 함께해온 지인들과 음반 공연기획사 울랄라 컴퍼니를 설립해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고 임윤택 씨는 자선 에세이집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를 발간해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고백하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 책을 통해 희망 전도사로 불리며 인간 승리의 감동을 안겼습니다.
같은 해 8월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 더 비기닝을 열어 삶과 무대에 대한 의욕을 보이기도 했지만 건강 상태 악화로 몇 차례 무대에 오르지 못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그럼에도 팬들은 울랄라 세션이 매 무대에서 보여주는 파워풀한 무대에 열광했고 고인은 그룹의 리더로서 위암 말기 투병 중에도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감동을 안겼습니다. 고 임윤택 씨의 마지막 공식 일정은 지난달 13일 열린 2013 아시아 모델 시상식이었는데요. 이날 고인은 부쩍 야인 모습으로 인기상을 수상해 우려를 낳았고 결국 이 무대가 고인이 대중에게 보인 마지막 무대가 됐습니다.
네, 고 임윤택 씨의 앞으로 남아있는 장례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현재 고 임윤택 씨의 빈소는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 측 1호실에 마련돼 있는데요. 고인의 장례는 기독교식 4일장으로 결정됐습니다. 발인식은 오는 14일 오전 거행될 예정이고요. 이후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벽제 화장터에서 화장 후 유해는 고양시 자유로 청화공원에 안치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고 임윤택 씨의 빈소가 마련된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